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마와 서율이의 은물놀이.
서율이 서율이
<laughs> 자, 서율이 오늘 엄마랑 무엇을 하기로 한 날이지?
은물 만들기로 했지.
맞아요. 코로나 때문에 요즘 집콕 생활을 너무 많이 하고 있죠. 저희 가족도 예, 오늘 특히나 이번 주는 눈도 내리고 너무 추워서 바깥 워킹도 못하고 집에 정말 말 그대로 콕! <laughs> 집에만 있는 생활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은물로 특별한 놀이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서율이와 함께 모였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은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어, 서율이는 항상 음, 엄마 아빠에게 동생이 있으면 좋겠다는 말을 참 많이 했어요. 그런데 동생은 지금 나올 수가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동생 대신 자, 오늘은 엄마가 강아지를 만들어줄 거예요. 강아지, 오케이?
아!
<laughs> 강아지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거 은물 중에 오은물, 그리고 칠은물의 정사각형과 반원, 그리고 십은물의 검정색 점이 필요합니다. 아, 큰일 날 뻔했네. 강아지의 눈을 만들기 위한 칠은물의 원도 필요하죠. 자, 좋았어.
근데,
자, 그럼 일단 제일 먼저 강아지 몸의 형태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우리 머리부터 만들어 볼까?
근데 십은물은 왜?
십은물은 말했잖아요. 눈동자도 만들어야 되고 또 여러 가지.
근데 요거는요?
아, 이거는 혹시나 분명히 서율이가 또 하나 만들자고 할 것 같아서 준비해놓은 육은물이에요. 직육면체. 자, 좋아요. 그럼 우리 자, 오물 빰빠람빰빰 슝 꺼냈습니다.
삼각형이 붙었다!
<laughs> 삼각기둥, 삼각형입니까? 삼각기둥입니까?
몰라요!
만들기를 하도 많이 해서 끈적끈적 테이프의 기운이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오은물. 오은물은 기본적으로 무엇과 무엇이 있는 건지 서율이 기억해?
아! 응.
뭐예요?
삼각형이랑 사각형.
어어, 삐.
아, 아깝다.
뭐죠?
아, 잠시만.
사각형인가요?
정육면체.
평면 아닌데요. 왜 정육면체예요?
정육면체. 왜냐면은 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어서.
음흠. 하나? 음흠. 그렇지. 그래서 정육면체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얘가 이름이 뭐라고 그랬지?
음, 삼각형?
어어, 삐.
아, 갑자기 틀렸다.
삼, 각, 기둥.
삼, 각, 기둥.
삼각기둥. 자, 큰 삼각기둥과 작은 삼각기둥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죠?
아니, 갑자기 틀렸어.
그럴 수도 있지 뭐. <laughs> 그치?
<laughs>
그럴 수도 있지 뭐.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해볼 건데 강아지 얼굴부터 만들어 봅시다. 자, 강아지 얼굴. 자,
강아지 얼굴이 동그라미가 아닌가?
예, 동그랗지가 않고 오늘은 정육면체로 만드는 거니까 약간 각이 있게 만들 거예요. <laughs> 가곡바? <laughs>
아니, 이거는 각이 살짝 있는 게 아니라 엄청나는데.
예, 그냥 완전히 그죠? 예, 커다란 정육, 다시 정육면체가 됐는데, 자, 일단 테이프로 먼저 붙여볼 거예요.
자, 테이프로.
엥, 붙이는 건 내가 하고 싶은데.
자, 앞면은 엄마가. 음. 한 번에.
붙여.
음. 짜잔. 자, 뒷면은 서율이가.
아!
음.
잠시만, 이거는 애플 왕구다!
음. 애플망고. 자, 있어요. 자, 앞면. 그치, 한번. 자, 그리고 이쪽도 한번. 짜잔.
응?
이렇게 가로로. 음.
가로로 슉.
가로로 슉. 그렇지. 좋았어. 자, 있죠? 자, 이게 기본적으로 얼굴인데 이렇게 되면 너무나 굴곡이 없어.
얼굴이다.
입체적이지 않잖아. 그죠?
응.
그래서 자, 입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근데 강아지는 솔직히 입이 움직여야 훨씬 더 귀여울 거예요. 멍멍멍멍멍 짖을 수 있는, 입이 움직일 수 있는 강아지를 만들어 봅시다. 그래서 삼각기둥이 필요하겠지? 자, 삼각기둥. 큰 삼각기둥이 네 개가 필요해요. 하나, 둘, 셋, 네 개. 그지? 그래서 자, 엄마 생각은 음, 이런 형태로 해서 입이 멍멍멍멍 움직이게 하면 어떨까?
어, 잠시만 써.
왜요?
아니, 내가 처음에는 처음에는 요거를 이제 뒤집어가지고 이거 웃고 있는 얼굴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응. 응. 멍멍멍멍 이렇게 만들면 여기에 혓바닥도 할 수 있잖아. 걔는 혀로 체온을 조절한다잖아.
어, 그렇긴 그렇네.
이렇게 하게 한번 해볼까?
응.
좋았어. 자, 그러면 자, 큰 삼각기, 큰 삼각기둥을 한번 연결하고 뒤에도 한번 붙여보고.
어, 엄마 깜짝이야.
짜잔. 자, 이게 바로 아래, 아래 턱 부분 해보고 이렇게 해서 윗부분 이렇게 만들어보자.
잠시만.
어.
이것은 잠시만 스톱.
응.
이, 이것만 붙이면은 오리다.
음, 몰라요. 예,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오리.
자, 앞으로 이 테이프로는 서율이가 뒤에를 붙여주세요. 오케이?
뒤에.
자, 여기 이 부분 한번 붙여주고.
야. 엄마.
자, 이제 그럼 윗입. 음.
Oh my God. 슬리. Oh my God, 슬리. <laughs> 입 막지 마.
<laughs> 자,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이제 할 수 있지?
응.
봅시다.
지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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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다음엔 디스펜서를 준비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서율이가 테이프를 못 뜯고 있어요.
아우, 뜯어지지가 않아.
짜잔. 이건 너무 기니까 좀 그렇고. 짠.
왜?
응.
응? 왜 다리에 붙여? 여기는 붙여졌고.
응. 자, 이렇게 해서 아래 턱 부분을 먼저 연결해 줄게요. 짜잔.
여기 한번 붙이고 또 여기 한번 붙이고.
나도 투입.
자, 어때? 자, 이렇게 해서 딱 여기도 이렇게 해서 움직이게 하려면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붙여야 될 것 같아? 입이 움직이려면?
음, 여기?
그렇지. 그 부분을 해서 이렇게 위아래 움직이게, 움직일 수 있게 딱 해줘야 되겠지.
응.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혀를 만들기로 했으니까, 그지?
응.
혀는 어떤 컬러가 좋을까?
응. 레드.
레드. 레드 컬러. 혀의 모양이 그냥 이렇게 네모 반듯한가? 그렇진 않지. 그지?
응.
약간 끝이 둥그니까 반원.
빨강.
칠은물의 반원이랑 정사각형을 연결해서, 그지? 이게 바로 메롱 할 때 그 혀 모양 하면 되겠다. <laughs> 그렇지? 자, 혀 모양, 혀 위치를 먼저 잡아줘야 되니까, 자, 먼저 혀를 연결해 볼게요.
뒤, 뒤는 내가.
맹, 플리즈.
엄마야?
여기요.
엄마야?
음, 뒤.
슉. 야.
뒷부분을. 음. 그렇지. 좋았어. 잘했어요. 됐죠? 자, 그럼 혀가, 음. 네.
<laughs>
<laughs> 자, 여기다가 요렇게 해서 어때? 어, 너무 귀엽다.
그래서
그지? 자, 그래서 이만큼, 이 정도만 붙여두면 되겠지? 어때? 괜찮을 것 같아?
응.
좋았어. 자, 혀를 돌돌이로 붙입시다. 돌돌이로 해서 끝에, 그지? 약간 나오는 게 이쁘니까 짠 해서 짠 한번 붙여보자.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붙여주는 게 좋으니까
응?
음흠.
두 장?
세 장.
오잉?
차서율 성격상 이거를 몇 번 쓰다 말 게 아니잖아. 그치? 튼튼하게 붙이기 위해서 짜자잔.
우와.
멍멍멍멍멍멍멍멍.
나, 나도, 나도.
오케이. 이게 가능하지? 해봐. <laughs> 오케이. 좋았어. 멍멍멍멍 했고요.
눈은?
자, 이제 눈도 만들어줘야 되고, 그리고 중요한 거, 개는 후각이 엄청 잘 발달된 동물이죠? 그래서 코도 한번 붙여볼까?
응.
코가 약간 둥그스름하게 보이면 좋으니까 이렇게 붙이면 어떨 것 같아? 코.
어, 잠시만.
응.
그냥 이렇게 해도 괜찮은데.
위에 하나만?
어, 위에 하나만 해도 괜찮잖아.
정말?
봐봐.
오케이, 두 개 붙여봐서 이상하면 하나만 빼자.
음.
엄마는 약간 코가 둥그스름하니까 이렇게 해서 해도 이쁠 거. 자, 정 가운데 센터 맞아?
음.
오케이, 이렇게 하나 붙이고 해볼까?
나도. 응.
오케이. 자, 돌돌이로 슉 해서 이렇게 슉 해서 붙여보세요.
탁.
그렇지, 나무 부분이 안 보이게, 그렇지? 오! 오!
이것.
이거 봐, 나에게 눈을 만들어줘. <laughs> 눈만 만들어줘야 되겠는데?
<laughs>
자, 좋았어. 그럼 눈은
근데 얘 여자애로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봐, 얼른 내 눈을 <laughs> 자, 그럼 눈은 하얀색 부분하고, 자, 칠은물의 원, 원의 하얀색 부분, 그리고 우리가 아까 준비했던 십은물의 점 연결해 봅시다. 오, 괜찮은데?
응, 와.
괜찮은데? 완전 괜찮은데? 좋았어. 짠 해서 이게 이렇게 이게 지금 우리 은물 앞에는 이렇게 뭐지? 굴곡된 부분이 있잖아요. 굴곡? 아니다. 좀 튀어나온 부분이 있으니까 튀어나온 부분 위에 눈을 붙이면 약간 눈이 충혈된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이렇게 민자 부분에다가 붙여주자.
<laughs> 내가
음, 돌돌이 해줄 테니까 붙여주세요.
테이프 깨.
어.
야.
돌돌이.
근데 잠시만.
응.
이 눈?
응?
살짝 뭔가 그런 것 같기도.
뭐가?
아니 뭔가 살짝 뭔가 그런 느낌도 살짝 나.
아니 그러니까 그 느낌적인 그 뭐 느낌이라는 게 뭔데?
아니 잠시만 스톱 스톱 스톱.
아, 내가 안 붙여.
아니 나 좀 줘봐.
<laughs> 어, 눈알이 굴러갔어.
<laughs> 아니 나 좀 줘봐.
<laughs> 어, 빨리 하세요 좀. 아.
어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해도 괜찮다.
아, 이렇게 하면 좀 너무 눈이 조그마잖아. <laughs>
<laughs>
했어? 오케이. 여기다가는 끼 됐어. 자, 그럼 돌돌이로 우리 눈도 붙여줍시다.
어 눈이 엄청나게 크다.
음. 자, 짠 해서 자, 요렇게 하나 붙이고 또 짠.
나도 내가 붙일래.
어, 오케이. 어. 오, 기대되는데? 짠. 오. 어, 어떤 얼굴일지 궁금하실까? 안 궁금하실까?
궁금할 것 같은.
보여줄까?
어.
하나, 둘, 셋, 짜잔!
음.
<laughs>
잠시만.
잠깐만, 근데 없는 게 있는데? 또 뭐가 없지?
귀!
귀. 자, 귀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귀가 좀 컸으면 좋겠어? 그냥 적당하게 아담했으면 좋겠어?
아니 나는 요렇게 요렇게 되는 개가 요렇게 되는 개가 좀 좋아.
응. 음, 일단은 그럼 귀를 우리가 어때?
그다음 엄마 내가 어디서 들었는데 곰돌이 컷이라고 있던데.
응. 어때 이 정도?
잠시만.
응.
곰돌이 컷이라고 이렇게 이제 여기 귀가 이렇게 있는데 이걸 이렇게 또 동그랗게 만드는 건데.
응. 응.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변신 가능해. 자, 일단 요 귀가 왔다 갔다 움직이게 한번 해보자. 오케이?
응, 응,
그러면은 충분히 서율이가 원하는 곰돌이 컷?
응. 곰돌이 컷이라고 그거 곰돌이 컷이라고 이거 그, 그 곰돌이 컷을 하면 되게 귀여워져.
음, 그런 건 도대체 어디서 배웠냐? 진짜?
응,
얘도 곰돌이 컷 가능해.
응.
짠. 오, 예! 오, 예! 망망망망! 귀까지 움직여. 곰돌이 컷! 짜잔! 곰, 이거 맞아? 곰돌이 컷?
아니, 곰돌이 컷은 원래 곰, 동그라미.
헉, 이렇게 하니까 약간 늑대필. <laughs> 그지?
응.
늑대필.
이게 아니라 지 두 대인 것 같은.
자. <laughs> 집 두 개?
응.
자, 그리고 여기 뒤에도 붙여주자.
응?
통일감 있게. 그렇게 해야 귀가, 음, 튼튼하지?
망! 망!
어. 자, 여기도 한번 해봅시다.
망망망망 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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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기.
짜자잔. 오예! 망망망망망망망!
나도!
응.
<laughs> 좋았어. 자, 이제 그럼 얼굴은 완성. 자, 이제 몸통 만들어줘야지. 자, 몸통은 어떻게 만들어주면 될까?
몸통? 어, 없어가지고 여기로 올라왔어.
<laughs> 어, 이렇게 하니까 좀 이상해. 전화기 같기도 하고. <laughs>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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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만들어주자.
<laughs>
자, 몸통은 자, hound dog인가? 사냥개?
아니?
여기 예를 들어서 이 정도 해가지고 이 정도 해갖고 이렇게 몸통 이 정도 어때 보여?
나 귀여운 강아지 하고 싶은. 어, 잠시만, 이거는 이거는 회전 그거 그거 같은데 그 그 놀이공원에 있는 그거.
어. 뭐? 뭐?
놀이공원에 있는 거, 그 놀이기구.
무슨 놀이기구?
아니, 그거 있잖아.
뭐?
잠시만.
파라오의 저주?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아, 회전목마.
<laughs> 뭐? 아, 회전목마.
<laughs>
디리리리리 뭐 이렇게? 자, 좋았어.
어.
일단 몸통은 이 정도 크기면 괜찮은 것 같아?
응.
오케이.
근데 강 근데 꼬리랑 다리는?
응. 당연히 만들어야지. 일단 몸통의 크기를 결정하고 난 다음에 짠짜잔짠.
어, 근데 나는 조금 쪼꼬미로 하고 싶었는데.
쪼꼬미?
어, 쪼꼬미.
너 애기였을 때도 엄마 쪼꼬미!
응.
그래서 우리가 못 알아도 아빠랑 엄마, 엄마랑 못 알아들어서 뭐? 쭈꾸미? <laughs> 그랬었는데 기억나? 뭐? 쭈꾸미? <laughs> 쪼꼬미 샤워! 근데 그 말을 못 알아들어서 뭐?
<laughs>
쭈꾸미? 너가 쭈꾸미를 어떻게 알아? 막 그렇게 했었는데.
아, 쪼꼬미.
쪼꼬미. 자, 좋았어.
내가
그럼 다리는 어때? 여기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그죠?
잠시만.
그래서 전체 네 개. 이렇게. 이렇게 해볼까?
어, 잠시만. 이거 그냥 이렇게만 하면은.
어. 응. 뭔가 발 형태처럼 보이려면. 뭐니? 벽돌 쌌니? 치워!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다리, 앞발 모양 이렇게. 어때? 괜찮은 것 같아? 그럼 여기도 그럼 작은 삼각기둥을 이렇게 연결하면 되잖아.
<laughs>
그지? 작은 삼각기둥을 이렇게. 짠, 짠.
아, 잠시만. 나 생각났다.
응.
이거 얼굴 여기다가 한번 해봐.
어디다? 여기다 이렇게 해서, 어, 여기다 이렇게 해서, 어.
여기다가 잠시만 해봐. 그 다음에 이거 좀 살찌면서 들어봐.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다가 해가지고 이렇게 해봐.
어. 어. 했잖아.
그 다음에 그냥, 아니, 그냥 이렇게만 하지 말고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앞발, 앞발. 어, 그래. 그렇게 하면 진짜 발, 앞에 발 모양처럼.
응!
오, 귀여운데?
근데 꼬리는 어떻게 해?
꼬리는 좀 자그마한 꼬리랄까? 이렇게 해서 망망 할 때마다 움직이는 거.
이거? 이건 어?
똥꼬, 똥꼬 발랄. <laughs> 올리면 똥꼬가 보여. 꼬리 올리면. 어때?
똥꼬발랄이 뭐야 근데?
<laughs> 그냥 그런 말이 귀엽더라, 엄마는. 자, 좋았어. 그럼 이렇게 해보자.
어.
좋아? 자, 앞발. 앞발. 뒷발. 뭐 하세요? 뒤에 안 붙이시고. 놓으세요?
<laughs> 멍 때렸다.
<laughs> 여기요. 뒷발. 꼼꼼하게. 뒷발.
자, 그 다음에 발 앞에 모양. 아, 그럼 발톱도 붙여야 되겠는데?
발톱?
응.
음. 근데 엄마, 나 그냥 이렇게 하니까 살짝 심심하다.
발톱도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색깔을 살짝 넣고 싶은 마음이 들어.
그럼 일단 완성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색깔을 넣으면 좋겠는지를 구상을 해서 하면 되지 않을까?
아! 요, 여기 사각형 은물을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 강아지 옷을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응. 응. 어, 그렇지. 좋은 생각이야. 역시 똑똑해.
응.
짠.
빨리 여기도 붙이게 좀 주세요.
아니, 드렸잖아요. <laughs> 안 붙였어요?
<laughs> 안 붙였는데요?
붙였잖아요. <laughs> 자, 작은 삼각형도.
<laughs>
그리고 이제 아홉 살 되신 거 아니에요?
어, 왜?
아홉 살 되신 거 맞죠?
아니, 마우스 봤는데 왜?
좀 붙이실 줄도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제?
아니! 아, 테이프 붙이는 거는 이제 잘, 잘 돼 있는데 풀, 풀로 붙이는 건 아직은 아니, 풀로 붙이는 게 너무, 풀로 붙이는 게 너무 어려워.
네. 자, 여기. 자, 엄마 잡고 있을게. 여기, 요렇게. 가로. 그렇지? 꽁꽁.
슉슉슉슉.
슉슉슉슉. 꽁꽁. 다림질 꽁꽁. 됐지?
응?
자, 여기 뒤에.
발톱이 움직인다.
자, 앞에를 덜 붙였잖아. 그지? 자, 이렇게 해서.
어. 슉, 슉, 슉.
음. 보자. 이렇게 해서 슉슉슉슉.
튼튼한 강아지.
뒤에도, 뒤에도, 뒤에도.
멍.
다시 한번 숑숑. 자, 그럼. 자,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다.
응.
오케이? 자, 다리 합체.
멍.
다리 합체합니다.
슉.
하나,
내가
음. 둘. 자, 이쪽 반대편.
뒤에는 내가 할게.
어, 엄마 잡을게, 엄마. 테이프 잡아봐.
응?
어.
테이프?
됐지? 자, 이렇게 편안하게 해봐, 그럼. 자, 뒷발부터. 그렇지. 꽁꽁꽁꽁, 꽁꽁. 어.
뭐야?
자, 여기 엄마 잡을게. 붙여. 응. 그렇지, 꽁꽁. 좋았어. 짜잔! 완성됐습니다. 자, 그럼 몸통과 머리 합체. 우와. I'm sorry. <laughs> I'm sorry. 자, 어때? 괜찮지? 자, 이렇게 해서 잠깐 옆으로 누워보렴. 야, 근데 얘 이름 뭐라고 지어주냐, 서율아?
어?
이름 뭐라고 지어주지?
이 이름?
어.
은물이랑 강아지랑 멍멍이를 합쳐가지고.
어. 은물강?
아니, <laughs> 아니야.
<laughs> 그럼 뭐.
<laughs> 일단은 아니, 일단 물을 부, 물, 물이 성이 되고.
물, 물은강? <laughs> 그럼. 물은?
<laughs> 아니, 아니야.
그럼, 그럼, 물강?
아니, 물,
<laughs> 그럼. 오!
물멍지.
아! 뭐?
<laughs> 물멍지.
물방개?
아니.
<laughs> 물방개 괜찮네. 물방.
아니, 아니, 물멍지.
네?
물멍지.
물 뭐야? <laughs> 어, 더워. <laughs>
뭘 멍지!
물 멍지?
멍지!
아, 마음대로 하세요. <laughs> 물 멍지.
멍지!
멍멍멍멍멍. 잠깐, 근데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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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멍.
이 정도로 할까?
어.
음, 좋았어.
흔들리게 할 거야.
당연하지. 똥꼬발랄하게 걸을 때마다 꼬리가 살랑살랑 흔들리게.
<laughs> 응.
짠, 꼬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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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린다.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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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짜자자자자자.
슉.
슉, 짜잔. 어때요? 멍멍멍멍멍멍멍. 잠깐, 얘 여자애라며.
어, 어, 여자애.
어, 리본핀이라도 만들어줘.
어, 어, 리본핀.
응, 리본핀.
어디 보자, 요걸로.
또 뭐가 필요하지?
음, 삼각형.
삼각형? 삼각형 필요해?
음.
아, 정삼각형? 오케이. 정삼각형 맞습니다.
정삼각형의 빨간 색깔이 어디 뭐야? <laughs> 이거랑, 어, 됐다.
응. 아, 잠깐만. 우리 그럼 이왕이면 여자애니까 페디큐어도 해줄까? 발톱?
어? 매, 아, 매니큐어?
발톱 페디큐어 해줄까? 페디큐어? 손이 매니큐어, 발은 페디큐어.
<laughs> 페디큐어. 다시 여기.
아, 이렇게 이렇게 붙여. 아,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어, 시분물 점을, 그지?
아, 그럼 여기다가 동그라미를 붙여도 괜찮을 것 같은.
시분물 점을 빨강, 너무 빨강 너무 그러잖아, 이렇게?
어, 빨간색, 빨간색.
이거 어때?
아니, 이렇게 하면은 뭔가 살짝 그러잖아.
그냥 빨강이나?
어.
아, 빨강으로 해?
응, 나한테는 이게 좋아.
빨강 리본?
어, 나한테는 이게 좋아.
아, 그리고 그때 엄마랑 했던 것 중에 이것도 있잖아. 봐봐.
뭔데?
요렇게. 요런 리본도 있었는데. 기억나?
응?
자,
근데 나는 이거 좋아.
응. 삼각형 리본이 더 나아? 오케이.
어.
자, 그럼 삼각형 리본을 해봅시다.
아니, 그냥 이렇게 동그라미를 빼도 예쁜데.
아, 그냥 요렇게만 해? 오케이.
어.
그래, 그렇게 하자, 그럼. 이건 얇은 테이프로.
동그라미를 굴리기.
네? 뭐라고요?
동그라미를 굴리기.
왜 굴려요?
<laughs>
정신 차리세요, 아가씨. 짠. 오, 예. 이렇게? 자, 뒤에도, 뒤에도 붙여야지.
아니, 요렇게 좀 뒤에.
응. 흔들거리잖아.
응.
그지? 흔들거리니까 뒤에도 꽁. 그죠?
꽁.
짠. 마음에 들어? 그럼 어디다 붙여, 빨간 리본을?
응. 빨간 리본?
응. 빨간 리본핀을 여기다가 붙여.
여기. 이렇게.
아니면 <laughs> 여기다 붙이면 안녕하세요.
<laughs> 이 남자애가 아니야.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응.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어?
응.
오, 난이도 높은데? 오, 이쁘긴 진짜 이쁘다.
응.
오, 괜찮은데?
응.
잠깐, 그러면은
아니, 엄마, 그렇다고 이렇게 붙이면은 뭐 이러고 볼 때 이상하게 되잖아.
응. 응, 그치. 이게 훨씬 낫겠다. 오케이. 자, 그렇다면 말입니다.
망! 어!
그렇다면 말입니다.
<laughs>
<laughs> 그렇다면 말입니다.
요렇게 돌돌이를 해서 여기다가 요렇게 해서 잠깐 눈을 짠.
이거 어디 있어요?
헉, 어때?
우와, 귀엽다.
오. 자, 근데 얘 이름 뭐라고 했지?
응?
물 이름 뭐라고 그랬지? <laughs>
물멍, 물멍, 아니, 물멍지.
물멍.
물멍지.
그래, 너희, 너희 뜻을 존중할게.
어.
물멍지. 자, 그럼 물멍지 페디큐어 해주자. 페디큐어.
아니, 나 빨간색.
발토. 아, 빨강 너무 촌스러워? 왜? 별로야?
그냥 나 빨강으로 하고 싶어.
빨강으로? 오케이, 빨강. 빨강 발토.
뭐?
응. 뭐 세 개만 있으면 되겠네. 그지?
빨간 바토, 빨강.
빨강 발토.
여기 노란색 있어.
응, 알았어. 자, 이렇게 해서
슉.
아예 음, 좀 길게 할까? 길게 해서 한 번에 붙이자.
응. 슉.
잠깐만요. 발톱 부분에 이걸 해줘야지 끼우지.
망! 어.
테이프로 해야지 이거 떨어지게 하면 어떡해.
아! 나 살려.
짠. 자, 페디큐어 해주세요. 언니, 예쁘게 해줘.
응.
그럼 이제 얘가 앞으로 너의 동생 물멍지라고?
어.
<laughs> 너, 어, 분명히 내 딸 이름 차서율인데 둘째 딸이 물멍지야?
왜? 왜? 강아지인데.
<laughs> 알았어, 강아지. 우와,
근데 뒤, 뒷, 뒷발!
빨간 색깔 맞춤. 멍멍멍멍멍멍멍멍멍. 어, 꼬리, 꼬리도, 꼬리도 멍멍멍멍멍. 어, 떨어졌어, 리본?
어, 잠시만, 이, 이거 여기다 가면 어떻게 되냐.
안 되지. 어, 이 리본 떨어졌구나.
<laughs>
쏘리. 자, 와. 물멍지 탄생!
잠시만, 옷 만들기로 했잖아.
예! 어?
음, 옷!
옷? 옷을 만들어? 자, 그럼 어떤 티셔츠 입혀줄게?
음, 음, 잠시만.
응.
여기, 여기는 이렇게 옷을 이렇게 만들고,
어? 원래 강아지들 보면 요즘 우리 그때 봤잖아. 산책할 때마다 보니까 위에 뭐 티셔츠 이렇게 해서, 그지?
응.
거의 티셔츠만 입혀주지 않아? 엉덩이는 보이게 하고. 그렇게 해서 만약에 하면은 이렇게 사각형으로 이렇게 하면은 티셔츠 입은 것처럼 보이지 않아? 레이스를 반원으로 하면 어때?
반원?
응. 아, 반원 여기 있지.
반원 여기 있는데?
그지? 반원 하얀색 레이스가 달리게 이렇게.
어.
레, 괜찮겠어 이거? 마음에 들어?
어, 어.
오케이. 오! 괜찮은데?
응.
그치? 이 정도 할까?
응.
이 정도면 마음에 들어?
응. 응.
오케이.
여름 원피스다.
아, 진짜 예쁘다. 귀여운데?
응.
오, 괜찮다. 좋았어. 그럼 이건 잘라서 반원은 줄 테니까 서율이가 붙여봐.
응.
응. 자. 응. 여기. 띠. 응. 좋았어. 여기도 레이스. <clears throat> 좋았어. 오, 자, 드디어 우리의 물멍지가 탄생했습니다. 귀엽죠? 망망망망망망.
자, 그럼 서율TV 친구들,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이쁘게 인사할까? 안녕!
안녕.
<laughs>